안성시는 15일 오전 11시 시청 대회의실에서 2014년 시정 언론인 정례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이런 조치 소규모 신입사업체를 설립하여 815명을
이날 브리핑은 황은성 안성시장과 이진찬 부시장, 간부 공무원들을 비롯한 언론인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행정인프라 구축을 힘입어 지난 4년 6개월 동안은 민선 5기 을 나섰습니다.
이날 브리핑에서 안성시 김영관 정책기획담당관은 경제, 보건복지, 교육, 농정, 문화, 도시, 행정 등 민선 5기의 7개 분야별 성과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경제 분야에서는 시정 투자 유치에 공약을 집중했습니다. 향상을 빠른 시일 내에 규제 해소
아울러 안성시 2014년 10대 중점과제에 대한 구체적인 비전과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러기 위해 시에서는 2014년
황은성 안성시장은 올해에도 시의 비전인 시민이 행복한 맞춤도시 안성을 완성하기 위해 선정된 10대 시정 중점과제를 중심으로 시정의 역량을 모아 추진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세계공학단지센터로 인해 월
언론인들은 브리핑 이후 황은성 안성시장과 질의응답을 통해 안성시 발전을 도모하며 살기 좋은 안성시를 만들어 가기 위한 토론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최근 거론되고 있는 벤처산업단지 유치 사항에 대해 안성시는 아직 벤처기업협회로부터 정식으로 제안된 사항이 없다며 제안이나 협의 요청이 있을 시 안성에 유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황은성 안성시장은 이번 브리핑을 통해 지난 한 해 동안 언론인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앞으로 안성시정에 대한 관심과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안성에서 YBC 뉴스 김수정입니다.